아, 지금 제가 도착한 곳은 어, 보시면 관악산 칼바위 정상부입니다. 어, 보시면 칼바위 조명, 조망 명소라고 돼 있죠. 어, 보시다시피 지금 운무가 잔뜩 끼어가지고 어, 서울시내 전역이 아, 아예 보이질 않습니다. 아, 일전에 제가 일주일 전만 와서 그 동영상으로 찍어 드렸지만은 어, 서울시 전역이 다 내려다 보였었는데 오늘은 어, 비가 와서 지금 운무가 아, 잔뜩 끼어서 아예 아, 보이지가 않습니다. 지금도 비가 간간히 오는데 아, 서울시 전경이 아예 보이질 않습니다. 아, 저쪽 부위만 좀 서울, 서울대학교 인근 이쪽 부위만 잠깐 좀 희미하게 보이는데 나머지 저쪽 그 서울 시내 중심부 어, 그리고 이쪽 서남부나 이쪽 그 목동 쪽, 저쪽 강서구 쪽은 아예 보이질 않습니다. 아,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아마 이런 운무가 끼인 것 같은데 아, 봄비가 많은 아, 우리 봄에 가뭄을 해갈시키기를 아, 기원드립니다. 네.